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에는 말이죠. 지금 이제 이화영과 이, 이재명 이게 운명이 말이죠. 초읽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봐도 뭐 전혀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상 뭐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제 이화영이는 어차피 구속돼 있는 거고, 이재명이 구속도 이제 뭐 길어봐야 그저 한 이, 삼 주, 팔월 중순이면 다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도를 보면은요, 지금 이제 민주당이 완전히 아주 최대의 위기 국면으로 지금 빠지고 있다. 그래서 이 팔월 중순, 그러니까 이제 팔월 십오일, 십육일, 예, 요게를 기-, 계기로 해서 검찰이 영장을 치면 영장에 예, 이 체포 동의를 안 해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해줄 수도 없다. 왜냐면은요, 만약에 이재명이가 구속돼 버리면 사상 초유의 리더십 공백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굉장히 지금 아주 최고의 이 위기에 빠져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썸네일에도 여러분께 지금 올린 대로요. 이 팔월 위기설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이러한 보도가 지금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 말이죠. 상당히 극단적인 조치를 취했네요. 예, 요새 이제 부인이 민주당도 이제 와가면서 우리 남편이 그야말로 전기 고문에 해당되는 고문을 받고 있다. 좀 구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당에서 아, 우리가 구해주겠다. 이러한 약속까지 한 걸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잖아요. 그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김영진 의원이다. 이러한 의원이 아니냐. 이런 어, 지금 어, 상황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말이죠. 이화영 부인이 어떤 극단적 조치를 취했느냐? 변호사를 전격적으로 혼자 해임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요. 지금 이 보도를 보면은, 이 보도를 보면은요. 이 부인이 변호사를 전격적으로 해임했는데 예, 이화영이는 지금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화영이가 오케이 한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내일 이제 화요일 날 재판이 열리잖아요. 여기에서 어, 이화영의 입장이 나올 것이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clears throat> 민주당이 이화영과 그다음에 이재명의 방탄망이 하나씩 완전히 지금 벗겨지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초비상인 상태이고, 그리고 또 초비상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정진상과 김용, 지금까지는요, 이 정진상이가 이번 주에 소환이 된다. 요거는 조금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소환 일정을 중에 있다. 이런 보도는 지금까지 많이 나왔는데, 김용희가 소환된다라는 얘기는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김용희는 왜 그러냐면요. 이 김성태가 김용희를 한 서너 차례 만나서 고맙다 소리까지 들었다. 그러니까 뭐 이화영이한테 고맙다 소리 들었죠. 김용한테 들었죠. 김용은 그 당시 대변인 했죠. 이러니까 이재명이가 고맙다고 하고 이재명이가 방부비용 대납해 준 거 다 안다는 얘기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이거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지금 김용한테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김용은요, 이미 날짜까지 다 정해졌어요. 그러니까 내일 재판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이십칠일 날 오전 열 시에 이 참고인 신문을 불러서 조사하겠다. 그래서 검찰이 마지막 이제 이, 어, 이 다지는 그런 상태로 지금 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인해서 영장만 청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전부 다 조치가 끝났다고 봐요. 내부적으로는. 이러니까 민주당의 팔월, 팔월 위기설이 커지지 않을 수 없는 국면으로 급격히 지금 블랙홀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 내용을 가지고요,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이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요, 이 댓글로 성원을 해주고 계신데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더군다나 지금 뭐 여섯 시 삼십오 분이니까 아마도 저녁을 드셔야 될 텐데 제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바람에 저녁 식사 시간이 늦어질 것 같네요. 제가 한, 어, 한 이십 분 정도 해서 빠르게 아주 컴팩트 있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지금 이제 우선적으로 제일 여러분들께서 예, 뭡니까? 궁금해 하시는 게 지금 이제 이화영의 부인이 어떤 조치를 취했느냐. 요게 이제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이화영의 부인이 지금, 어, 뭘 했느냐. 이화영의 부인이, 이게 이제 이화영이거든요. 이제 부인 얼굴은 아직 안 나와, 안 나와 있어요. 부인은 그냥 뭐 A씨라고 해서 기사가 나와 있는데, 부인이 말이죠. 아니, 지금 재판, 가장 중요한 재판을 딱 앞둔 상황에서 변호인을 해임한다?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에요. 사람을 치면은요, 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를 노릴 수 있는데, 변호인이 없이 재판이 진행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변호인이 있어야 되겠죠. 더군다나 이화영 재판은 방대한 수사량을 가지고 있어요. 수사 분량이 방대해요. 자, 그런데 이 지금 해광이라는 그 로펌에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 어, 변호를 쭉 해왔어요. 검찰 조사에도 나가고 지금 재판부에도 나가고 그러고 있는데, 해광이 그러니까 이제 만물박사나 마찬가지죠. 이 변호할 수 있는, 어, 이 논리, 예, 이런 거를 다 지금 자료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잘라버리겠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비, 그만큼 그러니까 이화영이 재판이 지금 꼬일 대로 꼬여간다. 그럼 이화영 부인 입장에서 꼬인다는 건 뭐예요? 자기 남편한테 불리한 재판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총비상이 걸렸다. 그러면은 그 이 구체적으로 좀 내용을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임 신고서를 어, 이 전격적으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변호인 전부는 아닌 것 같고요. 일부에 대한 해임 신고서를 수원지법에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법무법인 해광이 담당해 왔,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 신고서를 누가 낸 것으로 확인됐느냐? 바로 부인이 낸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게 이제 조선일보의 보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 이화영과 관련돼서는 지금 해광이 전적으로 지금 쭉, 어, 또 변호를 쭉 하고 와, 해왔어요. 근데 이제 이 해광 측이요, 이화영의 재판기록 유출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 그리고 또 검찰에 대해서는 비교적 온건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 그러니까 검찰하고 이제 딱 맞서야 되는데 검찰에 대해서 온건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면서 검찰 조사를 받는 점, 이런 것들이 부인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기분 나쁘다, 불쾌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것, 이 해임서를 낸 게 아니겠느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최근에 이제 이화영이가 기존에 아무것도 모른다, 전부 부인하고 안 했다, 안 했다, 모른다, 대답 안 한다. 이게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아, 사실 이재명한테 내가 두 번 보고를 했고, 이재명이가 알았다고도 했고, 고맙다고도 했고, 그리고 이재명이는 김성태한테 열심히 하라고도 했고, 요게 다 알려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화영이는 이 진술을 뒷받침하는 발언을 해야지, 여기서 뒤집어지는 발언을 해봤자 결국은 손해는 누가 보느냐? 이화영 본인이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도망갈 구멍이 없다. 이 모든 책임을 변호인한테 부인은 지금 씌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마음에 안 보니까 너희들 자르겠다. 요렇게 해서 해임, 이 의견을 갖다가 해임 의견을, 해임 신고서를 갖다가 법원에 제출한 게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어, 지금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재판 기록 유출 사건은 여러분들 최근에 현근택이가 어, 이 조사를 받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이화영의 뇌물 사건 재판 기록이 이재명 측으로 흘러갔다는 이 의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근택 변호사는 해관 측의 서모 변호사한테 그것 좀 달라. 그래서 이거를 넘겨받았는데 이 자료를 이재명이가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또 이걸 가지고 보도자료를 하는 바람에 다 들통이 난 겁니다. 예, 이거는 지금 수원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부인의 이 해임, 어, 이 해임안에 대해서 이화영이는 아직은 동의하지 않은 걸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법률상으로 보면요, 피고인 당사자의 동의가 없이는 아무리 부인이라고 해도 변호인단을 해임할 수가 없, 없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그래서 당장 내일 사십 일자 공판을 앞두고 있는 데다가 해광에서 일 년 가까이 변화를, 변, 이 변호를 받고 있어서, 어, 지금 이 신뢰와 이 관련 정보를 제일 잘 아는데 새 변호인을 선임한다 한들 이거 재판 기록 검토하고 이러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아니냐. 그래서 실제 해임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거, 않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호인단을 해임하냐 안 하느냐, 이거는 내일 이제 이화영이가 법정에서 입장을 밝히지 않겠나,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내일 이 재판이요, 굉장히 중요한 재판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변호인단 해임이라고 하는 극약처방을 부인이 들고 나온 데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이화영이가 옥중 편지를 통해서는 부인을 했지만 이미 이달 초에 사실 이재명한테 다 보고를 해서 이재명이도 다 알고 있다. 방북과 방북 비용을 쌍방을 해서 내준 것을 요렇게 진술한 거에 대한 내일 법정, 어, 이, 어, 이 말하자면, 어, 이 발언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재판이 굉장히 중요하다. 더군다나 내일 재판은요, 지금 이제 부인이 민주당에 좀 살려달라, 도와달라, 이러한 탄원서를 냈거든요. 그리고 지금 예, 검찰의 수사가, 어, 굉장히 압박적 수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냈, 냈고, 그러니까 옥중 편지를 통해서, 어, 전혀, 어, 이런 그 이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밝힌 상태에서 내일 이제 재판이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가장 중요한 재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하시고요. 꼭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저의 방송을 쭉 팔로우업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는, 이제는요, 지금 이제 이, 이, 이화영의 부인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자, 이제 어떤 내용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느냐? 바로 이재명인데, 이재명이가 영장 청구, 영장 청구는 뭐 분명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제 다 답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기설, 팔월 위기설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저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래, 오직 이 커지면 팔월 위기설이 크고, 그리고 본인이 지은 죄가 분명하면 체포안을 국회에서 가결할 때 기명으로 할 수 있게 국회법까지 뜯어 고치자고 하겠습니까? 인사 문제가 아니, 이 특정인의 이 체포를 왜 동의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일종의 인사 문제잖아요. 인사 문제에 관해서는요, 국회법상 전부 무기명 투표로 하게 법으로 돼 있어요. 이 법을 뜯어 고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이가 입법 조치가 필요하다. 근데 나는 찬성한다 그랬잖아요. 예, 지금 오늘, 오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엊그제 금요일 날 혁신위에서 어, 이 무기명 투표를 기명 투표로, 어, 바꿀 수 있도록 좀, 네, 법률적인 입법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건의했는데 바로 월요일 날 이재명이가 받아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지 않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본인이 이 기명 투표로 바뀌자는 얘기는 본인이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일종의 양심선언이고 자폭 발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 쪽에서는 기명투표로 바꾸어서 바람 잡아갖고 기명투표로 바꾸겠다는 얘기는 너희들 말이지 비명들 이번에 체포동의안에 가결하지 마. 가결하면 재미없어. 뭐 재미없어요. 내년 사월에 그러니까 이제 공천 안 준다는 얘기잖아요. 일종의 협박 사인이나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발언은 기명투표로 바꾸자는 애, 에, 얘기는 비명한테 대한 강한 압박과 협박 발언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재명이가 이제 방탄을 더 세게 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이 박범계를 비롯한 일당 네 명이 오늘 수원지검에 가서 지검장 면담을 요청하고, 또 이 수원 구치소에 가서 또, 어, 이, 이, 어, 이 이화영이 또 구치소장 면담을 요청하고, 그런데 아무 데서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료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이렇게 앉아서 농성을 하다 떠나는 겁니다. 자, 그만큼 위기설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이 팔월 위기설의 실체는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핵심은요, 이 뭐, 이 보도 내용들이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내, 긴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재명이는 처음에 그랬잖아요. 이거, 어, 이거, 어, 소설 쓰고 있네. 그러면서, 어, 여권의 지지율이 안 올라가는구만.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아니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 체포 동의안 가결할 때 기명투표를 하자. 그리고 이제 다른 이 박범계 일당들, 박범계하고요, 어, 이 박범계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오늘 이제 간 그 인물들, 어, 이 네 명이 갔어요. 네 명이. 예, 수원지검을 항의 방문했는데 이 네 명, 어, 네 명들이 가서 뭘 하느냐. 어, 그러니까 민형배, 박범계, 주철현, 그리고 김승원, 이런 사람들이 가가지고요, 언론 플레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언론 플레이를 하지 말라. 언론 플레이 하지 말라는 얘기는 이게 뭡니까? 자기네가 죄졌는데 국민들이 알면은 그러지 않아도 여론 압박이 더 커질 거 아니냐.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걸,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여론도 틀어막고 검찰도 압박하고, 근데 이게 압박과 여론, 어, 여론 조성에는 이미 때가 지났다. 저는 그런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이 팔월 십오일 전이든 아니면 십육일 이후든, 그래서 지금 저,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십오일 이전에 치르는 안과 십육일 이후에 치르는 안이 지금 대립되는 그런 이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개회한 이후에 치는 것이 체포동의안 정국을 조성해서 위기 국면을 만들어 갖고 민주당의 내분을 야기하는 방안이 오히려 더 좋은 것 아니냐. 그래서 십육일 이후 임시국회가 열릴 때 내, 내, 내는 방안도 적극 검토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체포동의안과 관련해서 이 위기설이 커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이렇게 이제 구속될 가능성이 높기도 하지만요. 구속이 만약에 안 된다. 이 법원에서 뭐 범죄 소명이 약하고 증거인멸 우려도 없고 등등, 만약에 불구속 재판에 넘어가면 이재명은 이제 날개를 딱 달고 내년 사월 공천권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죠. 그야말로 이재명은 이제 무풍지대가 되는 거예요. 어, 단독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그렇게 보기에는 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속이 된다면 사상 초유의 리더십 공백이 생긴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불리한 여건이 되겠느냐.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위기설이 단순하게 이재명 한 명이 구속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이거지만은요, 그만큼 리더십 공백했다는 민주당의 이 설당이 없어진다. 예, 이래서 이 위기가 굉장히 커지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재명이 이렇게 될 경우에 만약에 구속이 된다면 당연히 제일 탄이 뭐가 나왔어요. 너 빨리 사퇴하라니까 왜 여태까지 사퇴 안 했어? 빨리 사퇴해. 이러한 비명계의 목소리가 힘을 받지 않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 민주당은 지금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예, 난리가 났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팔월 위기설은 이제 실체화된 위기설이다. 이렇게 저는 예, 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김용과 아, 그 다음에 정진상. 김용은요, 지금 이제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하는 수원지검에 이십칠일 날 아침 열 시에 참고인으로 조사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찰은요, 지난 오월 달에도 김용희를 불러서 조사를 추진했는데 김용희가 응하지 않는 바람에 무산된 바 있는데 이번에는 올 것 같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 김성태가 이미 스마트팜 대납 비용을 대납한 직후인 이천십구 년도 오월하고 유월에 김용을 만났다. 이렇게 김성태가 법정에서 진술했어요. 자, 뭐라고 얘기했느냐? 김용희가 이재명 대표가 대납 사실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검사 질문에 비슷하게 여러 가지로 고맙다고, 고맙다는 취지로 말했다는 것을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용희도 몇 차례 만났다. 이렇게 김성태가 폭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내용을, 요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이 김용희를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정진상의 경우에는요, 백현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미, 이미, 이미 정 실장을 어, 이 불러서 이제 조사할 예정으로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보도에 따라서 참고인 신문이다, 뭐 피의자 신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백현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 정진상과 그리고 이재명이는 피의자 신분으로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미요, 이 김, 김인섭, 그 다음에 아시아 디벨로퍼 이 시행사죠. 이 대표 정바울, 이런 사람들이 수감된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말이죠. 특히 김인섭이는 이백억 달러, 그래서 이백억 중에 반은 내가 갖고 반은 정진상이하고 이재명이 줘야 돼. 요렇게까지 얘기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부르기 때문에 이번 소환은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소환이 된다. 예, 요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예. 자, 그래서 이 김용 그리고 정진상, 아, 이런 그, 어, 어, 입자, 이런 그 사람들이 예, 결국은 이제 다 이게 이재명이 예, 이 운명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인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예, 민주당은 초비상사태에 빠져 있다. 예, 아이고 장덕희님 이 멤버 가입하셨네요. 고맙습니다. 예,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건만 더 덧붙이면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거 뭐 이 지하철 지금 서울 시내 상황인데요. 이렇게 빡빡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확진이 하루에 사만 명대 후반까지 늘어났고요. 일주일 사이에 무려 사십 퍼센트가 폭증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확진자가 사만 명대 후반, 전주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증가. 예, 그래서 일일 신규 확진자가요, 지난달, 지난, 지난 칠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쭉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일평균 확진자 수는 유월 다섯째 주부터 증가세를 보이면서 사 주 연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본래 질병관리청에서는요, 팔월쯤 되면은 지금 현재 코로나 감염병 등급이 이 급인데 이거를 갖다가 사 급으로 낮추는 이 코로나 위기 단계 조정 로드맵 이 단계를 실시할 예정으로 있는데 지금 이게 갑자기 확진자가 조금 늘어나서 글쎄요, 이거 로드맵대로 그냥 실시할지 아니면은 다시 일부 조정할지는 좀 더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주변에 나 코로나 걸렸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어, 이 코로나 재확산에 에, 우리 시민들, 국민 여러분께서 각자 조심해야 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본래 요 앞방송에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극동 방, 방송에서요, 우크라이나 어린이를 위한 후원 모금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후원 모금 행사, 여기 이제 전화번호까지 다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에, 이 전화를 하셔서 이 관련 내용을, 어, 이, 그러니까 극동방송에 전화하시면 돼요. 극동방송에 전화하셔서 구체적인 그 절차를 물어보셔도 되고, 우리은행 계좌가 있어요. 일공공오, 어, 제 이제 방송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 충분히 이 관련 그 구좌, 어, 후원 구좌 번호를 다 아실 겁니다. 어, 일공공오 공공사 사삼육팔이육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에 대한 이런, 예, 후원 행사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우크라이나 이 전후 복구 사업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복구 사업과 달리 인도주의 차원에서 어린이들이 전쟁 때문에 희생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이 첨단 의료 시설은 우크라이나가 이제 없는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어, 이, 이 반드시 병원, 어, 혜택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극동방송의 후원 행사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